당진아재입니다. 아, 전동킥보드 전기자전거 브레이크 어, 레버 와셔입니다. 브레이크 캘리퍼 보면, 브레이크 캘리퍼들 보면 높낮이 조절을 해야 되잖아요. 여기 들어가는 와셔입니다. 와셔인데 어, 좀 정밀해서 찍어 드릴게요. 이렇게 보면 어, 이렇게 약간 테, 테파지고 동그란 게 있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받침대로 U자로 있습니다. U자하고 어, 이렇게 접시 모양이 있어서 이렇게 받쳐서 캘리퍼 같은데 높낮이 조절하죠. 요게 이제 한 세트입니다. 한 세트로 해가지고 어, 되고요. 브레이크 캘리퍼 높낮이 조절할 때 쓰는 겁니다. 그래서 확대 촬영을 해드릴게요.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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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시게 되면 이렇게 높낮이 조절이죠. 이렇게 돼서 요 판때기에다가 여기를 올리면 이렇게 해서 높낮이 조절을 할 수 있는 어, 그런 어, 세트로 되어 있습니다. 어, 필요하신 분은 어, 사이트에서 어, 하시면 되고, 열 개 단위로 어, 나오고 있습니다. 이게 한 번씩 분실되고 이러면 없어지고 짜증나거든요. 어, 그럴 때는 조금 여유있게 예, 세팅해 놓는 게 낫겠죠. 어, 당진아재였습니다.